어이구, 밤톨맛 쿠키가 미션을 줬네요. 희박 미션, 푸딩맛 쿠키 훈련소에서 박을 때마다 푸딩 먹고 핸드벨 연주하기 라고 했는데 푸딩은 없고 짜라란! 핸드벨을 진짜 사왔어요. 옆에 푸딩맛 쿠키가 들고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. 핸드벨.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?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이거 해보신 분 있나? 이 핸드벨로 징글벨 좀 연주해보는 걸로 희박거나 여러분 리듬게임을 실패를 하면은 좀 오늘 연주해볼게요. 가봅시다 여러분. 희박거나 리듬게임 실패하면은 그쵸? 핸드벨 연주하기야. <laughs> 오, 근데 여러분 변했다. 그쵸? 오, 보기 편하게 변했네. 일단 연주 성공. <laughs> 뭔가 더 떨려가지고 여러분 희바의 여러분 단점이죠? 뭔가 되게 떨면은 더 안돼. <laughs> 그래서 더 못 달리지 않을까. 조심조심 가볼게요. 네, 여러분 사실 여러분 푸딩도 사려고 했는데 못 사왔어. <laughs> 그래서 푸딩은 직접 푸딩 먹는 거는 시청자분들께서 먹어보시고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. 좋아. 초록 빨강 초록 빨강 초록 빨강 초록 빨강 초록 빨강 초록 빨강 빨강. 아, 쉬워 쉬워. <laughs> 합시다. 따 따 따 따 따 <laughs> 따 따 따 따 따 따. 너무 쉽잖아. <laughs> 근데 여러분 이게 연주가 여러분 저거 리듬게임 하는 게 점점 빨라졌으면 좋겠다. 제가 누차 말했지만 치어리더의 기억의선처럼 점점 여러분 저 능력을 쓸 때마다 리듬게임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지. 그럼 더 재밌을 것 같은데? 그렇지 않나요? 좀 느리니까 좀 흥미진진한 게 없어. 이거 오늘 성공하겠는데? 근데 여기 좀 위험하거든요? 이 구간 희박을 가능성이 커가지고 조심조심. 조심조심. 느낌이 희박할 것 같은데? 조심조심. 1억 6천만 점. 점수는 좋거든요? 저번과 다르게 터보엔진을 빼고 헤드셋 봄을 꼈어요. 근데 저 여러분 저거 샌드박스 서울 갔다 오니까 목이 아파. <laughs> 감기 걸렸어 지금. 목소리 똑같죠? 나 지금 목이 아픈데. 1억 9천만 점. 나 그냥 성공 강이냐 이거? 앞에 또 체력 먹어주고요. 오, 조심조심. 뭐 굴러와. 최후기로 가는 건가? 오늘? 저 먹지마 먹지마. 박을 것 같아. 아! 어? 아니 왜? 왜 버튼 왜 안 눌려졌냐? 빨강 빨강 초록. 이 와중에 리듬게임. 야, 버튼이 안 눌려가지고 희바가 써. 어이가 없네. <laughs> 미션 여러분 실패를 했기 때문에 할 건 해야죠. 핸드벨 여러분 연주해보겠습니다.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, 이 노래 아시죠? 이거를 여러분 되게 못하지만 한번 해볼게요. 그 징글벨 하려면요 핸드벨 5개가 필요해요. 핸드벨 먼저 빨강 도, 이게 도의 도, 레는 주황색, 미는 노랑색, 파는 초록색인데 지금 크로마키 때문에 안 보여. 투명이에요, 투명. 어디 있게요? 솔은 파란색. 해볼까요? 핸드벨 잘 못하니까 그냥 재밌게 보세요. 희바의 종소리 울려라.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. <laughs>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. <laughs> 종소리 울려라. 자꾸 음이 높아진다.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종소리 울려. <laughs> 망했어.